나 남자가 됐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머리가 지금 좀 난리 벌썩 요들벌썩이어가지고 미용실 가기는 부끄럽고 여기 뿌리 연생. 아, 나 그래서 머리도 좀 자를 거예요. 머리도 너무 길어가지고 머리도 자르야지. 아, 근데 머리는 자를 거예요. 왜냐면 덥고 당분간은 머리 계속 짧게 당할 거예요. 왜냐면 저 머리 긴 것도 예쁘긴 하지만 덥고 머리 감기도 너무 귀찮고 그래가지고 여기 머리카락이 내 몸에 닿으면 내 몸에 당하니까 이 선택이 필요해. 이거다. 이거 어차피 버리는 거니까. 역시나 천재야. 역시나 천재야. 일단 팔구멍을 만들게요. 어, 좋았어. 역시나 왕 천재야. 이거를 이제 여기서 얼굴만 뚫으면 돼요. 이거 얼굴을 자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위험한데? 얼굴 정확하게 잘라야 돼. 안 그러면 목 튀어나와가지고 그러단 말이에요. 오케이! 얼굴이 그게 커졌나 보네. 나 얼굴이 이렇게 금방 커질지는 몰랐어. 아무래도 날씨가 더워서 불었나봐. 근데 얼굴이 별로 안 큰 타입인데? 조금만 더 키워볼게요. 어, 된다! 되고 있어요! 선생님 조금만 기대해주세요! 됐다. 아, 저 머리 자르기 진짜 힘드네. 아, 싫어, 싫어, 싫어. 아, 선생님 너무 촌스러워졌어요. 아! 우리 엄마 비틀비틀거려요. 엄마 술 얼마 먹었어? 염색약 안에 비누 가운 있어요. 아, 나 그 생각을 못했네? 미용실이요? 나 미용실 가는 거 부끄러워요. 그리고 단발 자르는 거 내가 보니까 쉬워. 그냥 자르기만 하면 되더라고요. 나만 믿어요. 나 잘해요. 나 밑쪽 감각 많은 거 몰라요? 그래, 여기에 이게 있었는데 이걸 생각을 못하고 있었네. 오케이, 바로 갈게요. 길이 한 요 정도. 저 너무 많이 잘랐어요? 괜찮지 않아요? 네? 그렇게 안 짧은데? 나쁘지 않은데? 그쵸, 아이윤 같죠, 아이윤. 나 다 자르는 것 같은데?
구름이 양털 도둑편에 나오는 아줌마 같다.
아, 예쁜 것 같은데? 매니저님 저 이상해요?
미용실 가는 게 어때요?
저놈의 똥고집 빨리 미용실 가자. 이쁜데 너가 양쪽을 절대 못 맞춰.
아니 근데 나는 이렇게까지 작게 안 잘랐는데 왜 이렇게 짧아졌지 머리가? 여기 완전 시원해요. 여기 바람이 막 와갖고. 여기는 더워.
나 여기는 보긴 괜찮은데 이게 여기 <laughs> 지금.
난 안 보이는데? 나 여기 왜 남자가 됐어?
너 잘 될 줄 알아라. 드디어 군대 가시는군요.
나 여기가 남자가 됐어요. 뒤에서 누가 나 때리면 어떡해. 남자인 줄 알고 갑자기. 나 남자가 됐어요 선생님.
내가 못
아, 머리 가세요. 컨트 달인, 컨트 달인. 혼자서 하려고 하다가 이렇게 됐어요. 이거 살릴 수 있어요?
살릴 수는 충분히 있는데 단발보다는 약간 변형해서 이 길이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자르는 게 좋지 않을까?
저 컬트 전문이라고 해서 왔어요, 주인님.
여기는 학생들 아니면 문 닫아야 돼. 항상 그 시대에 젊은 애들만 머리 잘랐는데.
아, 대박 사건.
대박 사건이고 뭐고 간에 이걸 업으로 하는데 자신 없으면 안 되지.
업으셨어요?
무다당스님이 별풍선
뭔 방송이야?
아프리카 TV.
거기서 뭐 하는데?
춤 같은 거 가르쳐주거든요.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래가지고 외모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되거든요. 아이유 스타일.
아이윤이 누군지를 내가 모르는데.
아, 눈물이 샤워나서 고개를 들어 흐르지 못하게 또 살짝 웃어. 최강희 씨, 저 최강희 씨 닮았어요? 최강희 씨 느낌 나죠? <laughs> 근데 어차피 단발머리는 금방 기르니까 다음에는 사고망치 스타일로 이렇게 머리 하지 않도록 할게요. 야한 생각 많이 하면 금방 기르니까. 맞죠? 가벼워서 편해졌어요. 탈모를 파티 대머리 빡빡이 빡빡머리 대머리 탈모를 파티 대머리 민머리 빡빡머리.
사랑느나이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썸네일 보고 놀래서.